네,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아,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출애굽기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아멘. 네, 먼 길 오셨는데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 주시러 오셨습니다. 꼭 마음 여시고 귀 여시고 말씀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말씀 전해주시는 분은 신나는교회 이정기 목사님이신데요. 백석대 교수로도 활동하시고 기독교 방송 또 진행자로도 섬겨주십니다. 네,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아, 저기 자리에 앉아 있는데요. 막 피곤함이 이렇게 막 어깨를 막 짓누르는 거예요. 아, 자, 우리 선교사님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리더십 포럼에 함께 하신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선교사님들이 또 이렇게 모이시고 어, 저 같은 종을 또 불러주신 것은 여러분들의 영적인 갈급함을 채우기 위함이잖아요. 아, 자, 아, 제가 여러분들에게 비록 짧은 시간인데요. 제게 주어진 시간이 어, 예배 시간 전체 다 삼십 분이더라고요. 설교는 한 이십 분밖에 못 하더라고요. 아, 제가 해야 될 말은 너무너무 많은데, 아, 자, 핵심만 딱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려고 그래요. 아, 이 시간 끝나고 나서 바로 점심 식사 시간인데요. 아, 시간 정확하게 맞출 거니까요. 오 분 전에 좀 사인을 주시면 제가 이렇게 정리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이렇게 선교사로 사명을 감당하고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신 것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하나님이 비록 척박한 환경 속에 나를 보내셨지만 정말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에 너무 감사하면서 주어진 사역 즐기면서 하고 있습니다. 이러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 차마 못 드신 분도 계시네요. <laughs> 아, 근데 이제 차마 못 드시는 분들은 이제, 이제 선교사로 부름받은 지 얼마 안 되신 분일 수도 있고요. 아직 적응이 잘 안 되시다 보니까. 제가 올해 두 군데 방송국, 어, 저기 극동방송하고 구티비하고 직원예배 설교를 했거든요. 직원예배 설교를 하면서 한번 물어봤어요. 정말 행복하게 즐기면서 사역하고 계시는 분 손들라고 그랬더니요, 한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못 들어요. 근데 제가 우리 선교사님들 그리고 심지어 작은 미자립교회 목사님들 대상으로 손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선교사님과 목사님들은 거의 팔, 구십 퍼센트가 들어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봤거든요. 소명 부분이었어요. 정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다. 아, 저는요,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이렇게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 이 한 가지만 생각해도 그냥 감사가 저절로 나와요. 음, 정말 저는 행복한 목회를 하고 있어요. 저는 취미도 목회, 특기도 목회. 이미 삼십오 년 전부터 우리 성도 가운데 한 사람이 전사님은 특기가 뭐예요? 취미가 뭐예요? 하고 물었을 때 그냥 얼버무리면서 답변했는데요. 제가 정말 많이 생각해 봤어요. 내 취미가 뭐지? 특기가 뭐지? 저는 제일 잘하는 게 그나마 목회였고요. 제가 제일 행복하고 즐겁게 하는 것이 목회였어요. 그 다음부터 제 취미도 특기도 목회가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입술로요, 정말 나는 행복한 목회자다, 이렇게. 예? 저는 교회 이름도 신나는 교회잖아요. 세상에 예수 믿는 것만큼 신나는 게 없잖아요. 그러면 사역이 항상 신나요? 항상 즐거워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제 입술로 계속해서 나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다고, 저는 정말 목회가 가장 예? 기쁨이고 즐거움이라고 이렇게 입술로 고백하면서 사니까요, 정말로 그렇게 되어지더라고요. 하나님이 우리 말을 다 들으시잖아요. 들으신 대로 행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힘들다고 말하면 힘들게 되어져요. 죽겠다고 말하면 죽을 일만 생겨요. 근데 정말 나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해요 그러면 정말 행복하게 만들어 주세요.
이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정말 여러분, 예수 믿는 것만큼 세상에 신나는 일이 또 어디 있어요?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고, 아멘. 자유가 있고, 참된 만족이 있고, 예? 예수님 안에 모든 게 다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 교회 구호가 있어요. 구호가. 아, 제가 좀 힘들어가지고 정신 바짝 차리려고 한번 구호를 외치고 해보고 싶어서 그런 거거든요. 자, 한번 구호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구호 준비. 아, 다시 구호 준비. 예, 제가 선창, 여러분들이 후창입니다. 주 안에서 내 삶을 신나게, 세상을 신나게. 아멘. 주 안에서 내 삶이 신나야, 예? 복음으로 세상을 신나게 변화시킬 수가 있는 거지요. 내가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지 못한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믿으면 행복하다고 말할 수가 있겠어요? 예. 제가 목회한 지 사십일 년이 됐어요. 사십일 년. 아, 제 얼굴 보면 고생한 것 같아요? 안 한 것 같아요? 안 한 것 같아요? 저만큼 고생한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할 만큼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그 얘기 하려면 밤새야 돼요. 음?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말할 수 없는 고난과 연단의 과정을 거치게 하시면서요, 정말 빡세게 연단받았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요, 그때 은혜라는 은혜는 다 부어주셨어요. 예? 예? 저 밥 먹은 것보다 금식한 게 더 많았고요. 지금보다 이십오 킬로그램가 덜 나갔거든요. 삐쩍 말랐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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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밥 먹은 것보다 금식하는 게 더 많았다니까요. 산에 올라가서 밤새도록 부르짖다 내려오고요. 목이 콱 새가지고 말도 안 나오다가 다시 회복되어지고 다시 회복되어지고, 그때 하나님께서 영성 생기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영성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빡센 연단의 과정들, 광야의 삶을 거치고 통과하면서 만들어지는 것이 영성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는요, 주마, 주밖에 없어요. 주만 바라보는 거예요. 주만 의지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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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제가 그 구로공단에서 이십이 년 목회를 했어요. 구로공단, 여러분 아시죠? 구로공단 청년들 특수목회였어요. 수천 명이 저희 교회를 지나갔어요. 키워놓으면 가고 키워놓으면 가고 완전 못자리 교회였어요. 씨 뿌리는 목회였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하나님께서 화성으로 인도하신 지가 한 십팔 년 구 년째 되거든요. 십팔 년 구 년은요, 예? 거두는 목회였어요. 씨 뿌리는 거 거두게 하시는 목회. 예? 성전을 딱 건축하고 나서 작게는 칠백 명, 코로나 빼고 기간 빼고 작게는 칠백 명, 많게는 천백 명까지 매년 등록하는 교회가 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화성하면 떠오르는 추억이 있지요. 화성 유명하지요. 예, 예, 살인의 추억. 그래서 화성에 대해서 별로 사람들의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땅을 좀 싸게 샀어요. <laughs> 예? 어. 그런데 딱 땅 사놓고 나서 이천이 년 이월 이일 날 계약을 했거든요. 예? 그런데 이게, 이게 빨리 허가는 받아놓았는데요, 이게 조건부 허가를 받다 보니까 도로 개통하는 시점에서 우리도 허가를 받았어요. 우리 땅으로 도로가 지나가게 되어졌던 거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이 도로 착공이 바로 시행되어져야 되는 것인데 미루어지게 됐어요. 삼 년 동안이나. 왜 그 당시 화성시장이 뇌물 사건으로 연루돼 가지고 막 감옥에 갇히고 막 하다 보니까요, 이 사업 시행이 더뎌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서울에서 한 삼 년 기다리고요, 우리 성도들은 빨리 건축이 되어질 줄 알고 화성으로 다 이사를 왔고요. 이사 와가지고 오히려 거꾸로 화성에서 <laughs> 구로공단까지 다녀야 될 정도가 되었었거든요. 근데 문제는요, 제 조립식 예배당을 건축해 놓고 육십 평 예배당 지어놓고, 그리고 한쪽은 이제 예배당을 건축하기 시작했어요. 예? 그런데 이게 죽음의 영들이 얼마나 강하게 역사하던지요. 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 쿵 하는 소리 나면 떨어져 죽은 거예요. 목사님, 우리 아파트에서도 그랬어요. 이렇게 죽음의 영들이 강하게. 왜? 살인사건이 일어난 지역이 우리 주변이었거든요, 다. 예? 그러니까 새벽에 빨간 옷을 입고 다닐 수가 없는, 새벽 예배 나오는 것도 두려워해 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우리 교인, 서울에서 따라온 우리 교인을 죽이려고요, 사탄이. 예? 아파트 계단으로 꼭대기까지 올라, 올라가게 해가지고 창문으로 뛰어내리게끔 막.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또 잡아주시고, 예? 남편이 전화가 왔어요. 그런다고 자기는 이제 직장 가야 되니까 우리한테 떠맡기는 거예요. 건축 중이었거든요. 내 아내가 낮에는 지키고, 그리고 이제 밤에 되어지면 저는 이제 건축 현장에서 거의 반직영식으로 건축을 하다 보니까 제가 모든 거 다 결정해 줘야 됐거든요. 그리고 저녁에 이제 그쪽으로 퇴근해 가지고요, 거기에서 하, 귀신 쫓아내기를 시작하는데요. 이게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요, 이 신내림이 있었던 가정이었는데 신내림을 거부했던 자매였던 거예요. 예? 나중에 한 내가 이제 귀신을 쫓아내면서요, 선포했어요. 너 나 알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양이야. 너 나갈 때까지 내가 끝장 볼 거야. 좋은 말 할 때 나가. 이렇게 선포해놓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한 삼 일 정도 기도했는데요, 막 귀신이 막 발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귀신이 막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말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이 집사 죽여서 신나는 교회 부흥하는 꼴을 두고 보나 봐라 하고 소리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귀신이요, 교회가 부흥하는 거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사 죽여서요, 교회 부흥하는 거 막으려고 하는 거였어요. 예? 그러니까 결국 막 정체가 드러나기 시작하고 깨끗이 떠나가게 되었거든요. 지금 뭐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지금 권사인데 신앙생활 지금도 잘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걸로 끝난 게 아니라 다른 자매 속에 또 들어가지고요, 요번에는 밤새도록 끌고 다니는 거예요. 아침에 들어오면 어디 갔다 온지 모르게 만들어 보내는 거예요. 저는 귀신을 쫓아낼 때요, 성도들 절대로 안 데리고 다녀요. 왜? 쫓겨내도 나중에 이 나팔들을 불어가지고 못 있게 만들어 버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딱 제 아내하고 단둘이만 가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도요, 우리 집에다가 불러놓고, 미혼이었으니까 우리 집에다 불러놓고 쫓아내기 시작했어요. 아, 깨끗이 떠났지요. 이걸 경험하면서, 이걸 경험하면서, 야, 화성시의 이 죽음의 영들이 아주 너무너무 발악을 하고 있구나. 그래가지고 우린 저녁에도 기도하고 새벽에도 기도하고 그리고 성전 건축하고 이랬거든. 기도밖에 없었으니까요. 기도밖에. 성전 건축하는 데 있어서 뭐 성도들 몇 명 되지도 않았지, 예배당은 크게 건축하지, 뭐 기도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어? 저녁에도 기도하고 새벽에도 기도하고. 근데 저녁에 기도할 때, 새벽에 기도할 때 화성시를 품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성도들과 함께 두 손 높이 들게 만들고요, 제가 선창하면 성도들 후창하게 만들었어요. 예? 화성시의 역사하는 어둠의 영들, 죽음의 영들, 불신의 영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하고 성도들과 함께 화성시를 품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한 삼 년 정도는 기도시키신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기도하다 보니까 이게 서서히 떠나가는 거예요. 예? 그러다가 확 떠나가더라고요. 그 다음부터 화성시에 살인사건이 안 일어났어요. 이 터지면 수원에서 터지고, 터지면 오산에서 터지고. 여러분, 화성이 자그마치 얼마나 큰 줄 아세요? 서울보다 일 점 사 배가 커요. 그래서 그런 사건들이 너무너무 많이 일어났던 거예요. 그런데 쫓아내고 난 후부터는요, 사건이 안 터지는 거예요, 사건이. 그래서 저는요, 신나는 교회 때문에 화성시가 살기 좋은 곳 되었다. 여러분들은 다 아멘이시지요? 여러분들의 사역의 현장에도 그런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아멘 하신 분들에게만. 음, 아, 아. 아, 자, 여러분, 저는 상황, 사, 그런 상황을 만드셔가지고 이 지역 속의 어둠의 영들이 강하게 역사한다는 것을 내가 체험하게 만드셨고, 그래서 화성시를 품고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셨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느 지역이나 어느 지역이나 사단의 역사는 얼마나 강력한지 몰라요. 여러분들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셔야 돼요. 예? 여러분들의 사역의 지역을 품고 기도하셔야 돼요. 어둠의 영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쫓아내셔야 돼요. 아멘. 여러분, 세상에는 죽이는 자가 있고 살리는 자가 있어요. 예? 예? 킬링필드 사건 아시지요? 폴 포트가 주범이지요. 예? 노동자와 농민의 유토피아를 건설하겠다는 명분하에 지식인들 이백만 명이나 죽였지요. 예? 히틀러는 유대인들 육백만 명 죽였지요. 근데 독일 사람들이 유태인들을 죽일 때에 살린 사람이 있죠. 천백 명이나 살린 사람이 있어요. 누구였어요? 쉰들러였어요. 쉰들러. 여러분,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 보셨어요? 저는 마지막 장면이 너무너무 감동적이었어요. 폴란드를 떠나면서요, 이 쉰들러가요, 자기를 환송하러 나온 사람들을 향해서 자기 자동차를 가더니 이 차 팔았으면 이십 명, 삼십 명은 더 살릴 수 있었는데, 자기 가락지를 빼면서 이것을 팔았으면 다섯 명은 더 살릴 수 있었는데, 나, 내 앞지 배지를 보면서 이 배지를 팔았으면 두 명, 한 명은 더 살릴 수 있었는데, 그러면서 오열을 해요. 쉰들러는 살리는 자였어요. 살리는 자. 근데 성경을 보게 되어지면은요, 한결같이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사람들, 복받았던 사람들을 보면은요, 전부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다 살리는 자였어요. 살리는 자. 아브라함 보십시오. 소돔과 고모라성이 멸망당할 때 살리려고 어땠어요? 의인 오십 명, 사십오 명, 삼십, 사십, 삼십, 이십 명이면, 예? 살리려고 힘쓰고 있지요. 결국 아브라함이 살리려고 했던 중보기도를 들으시고 롯의 가족을 살리시지요. 이렇게 살리려고 했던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 되게 만드시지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지요. 야곱에게는 몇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죠. 누구였어요? 한번 해보세요. 시작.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요셉, 베냐민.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아들이 누구였어요? 요셉이었어요. 라헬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었기 때문에 채색 옷을 입혀요. 그러니까 편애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형들에게 미움을 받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요셉이 더 형들에게 미움 살 일을 또 하나 했지요. 뭐였어요?
꿈 얘기를 한 거예요. 꿈 얘기. 어느 날 아버지 심부름을 받아가지고 형들에게 갔는데 형들이 멀찌감치어서 오는 요셉을 보더니 뭐라고 말했어요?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라고 말하죠. 그 구덩이를 파놓고 빠뜨려 죽이려고 해요. 그때 그때 요셉을 살린 사람이 있어요. 누구였어요? 유다였어요. 유다. 유다가 이렇게 말해요. 형, 형제들에게 우리 동생 손대지 말자. 우리 동생을 죽여서 피를 본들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그도 우리의 혈육이고 동생이 아니냐? 이러면서 유다가 살렸어요. 유다가. 예? 이렇게 살렸던 유다 하나님이 복주시지요. 가나안 땅을 정복했을 때 제일 먼저 땅을 분배받은 지파 유다. 가장 많은 땅을 분배받은 지파 유다. 그리고 왕위가 끊어지지 않은 지파 유다. 메시아가 나온 지파 유다. 하나님은 살리는 자 축복하십니다. 음? 살리는 자. 모세도 살리려는 자였지요. 아, 지금 시간이 너무 제가 시간, 시간이 안 보여서. 아, 예? 십 분 남았어요? 아, 그러면 그만하고 넘어가겠어요. <laughs> 아, 성경에 보게 되어지면 한결같이 모세도 살리는 자였죠. 라합도 살리는 자였죠. 그래서 라합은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그런 복된 여인이 되어지지요. 한결같이 성경에 보면 살리는 자는요, 다 하나님이 축복하셨다. 근데 살리시는 분의 대표적인 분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지요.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여인도 예수님이 살리시지요. 그리고 또 성령님도 살리시는 분이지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그랬지요. 예? 에스겔 삼십칠 장에 보면은 해볼 때가 가까운 곳에 생기를 향해서 대언했더니 생기가 들어가지요. 큰 하나님의 큰 군대가 되어지죠. 생기는 루아흐, 성령의 성령, 성령, 성령은 살리시는 분이시다. 아멘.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요. 오늘 본문을 보면 아, 남아가 태어나면 죽이게 만들지, 여아가 태어나면 살리게 만들지요. 근데 히브리 산파를 시켜서 그 일을 하는데 히브리 산파들이 바로 왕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서 태어나는 남아가 있어도 살려요. 살렸더니 하나님께서 산파의 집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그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살, 살리는 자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자, 그러니까 히브리 산파들을 통해서 그 일이 안 되어지니까 어때요? 무조건 남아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라. 여러분, 남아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이 얼마나 간절했겠어요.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모세가 태어나게 하시잖아요. 모세가. 모세라는 게 참 잘생겼어요. 예? 잘생겼다고 성경에 나와요. 이 장 나중에 보세요. 잘생겼어요. 몇 달 동안 숨겨서 키워요? 석 달 동안 숨겨서 키워요. 더 이상 숨겨 키우기가 어려우니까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을 바르고요. 어때요? 눕히고. 자, 제가 문제가 나갑니다. 이제 나일강에 둥실둥실 떠나가게 버렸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틀려요?
예? 틀려요? 뭐 어떻게 했어요? 갈대 사이에 끼워두었어요. 갈대 사이에 끼워두었어요. 예? 그냥 죽이려고 버리지 않았어요. 어떻게 하든지 살리려고 갈대 사이에 끼워두고 멀찌감치해서 미리암 보고 지켜보게 만들었어요. 살리려고 했더니 하나님이 도와주셨어요. 살리려고 했더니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어요. 어떻게 역사하셨어요? 애굽의 공주, 바로의 왕의 공주가 목욕하러 왔다가 목욕하러 왔어요. 예? 근데 이제 또, 또 문제가 나가요. 갈대 상자를 누가 발견했습니까? 시녀가 발견했다 일 번, 공주가 발견했다 이 번. 예? 일 번? 이 번? 분명 <laughs> 공주가 발견했어요. 가져오게 해요. 예? 갈대 상자를 열었더니, 열었더니 또 문제 나가요. 모세가 빵끝 웃었다 일 번. 모세가 울었다 이 번. 일 번 손들이 일 번 웃었다. 이 번 손들이 이 번 울었다. 안 드시는 분은 뭐예요 도대체? 울었어요. 울었어요. 울었더니 울었더니 성경이 그대로 나와요. 이 공주가요, 불쌍히 여겨요. 이, 이게 불쌍히 여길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공생애 사역을 하시잖아요. 한결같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신 동기가 뭐였냐면 불쌍히 여기사 했어요. 불쌍히 여기사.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를 외면해 보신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도응답 받기를 원하시면요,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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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똑똑한 척 구는 사람은요, 절대로 불쌍한 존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불쌍히 여겨달라는 기도가 안 나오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때 미리암이 나와가지고 유모 속해 시켜드릴까요? 그래, 그래. 누구를 데리고 왔어요? 모세 어머니 요게벳을 데리고 와요. 예? 그리고 유일하게 자기 자식을 젖먹이면서 삭받은 여인이 되어져요. 삭받으면서 젖먹여요. 또 문제가 나가요. 궁중에 들어가서 모세가 자랄 때까지 젖을 먹여 키웠다 일 번. 자기 집에 모세를 데려다가 자랄 때까지 젖 먹여서 키웠다 이 번. 일 번 손들어 일 번. 이 번 손들어 이 번. 예, 이 번. 믿음으로 들었죠. <laughs> 자, 하나님이 하시는 섭리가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어떻게 우연입니까? 예? 예? 나일강에 목욕하러 공주가 오게 한 것도 하나님의 선한 섭리였고, 예? 갈대 상자를 발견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섭리였고, 예? 요게벳으로 하여금 자기 집에 데려다가 자기 집에 데려다가 자랄 때까지 키우게 한 것도 하나님의 섭리였고, 여러분, 살리려고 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살리려고 하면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세상에 가장 귀한 일이 무엇일까요? 생명 살리는 거지요. 그래서 강도 만난 자의 참된 이웃이었던 사마리아 사람이 너무 귀한 거지요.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그런데 생명 살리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이 있지요. 뭐예요? 영혼 구원하는 일이지요. 아멘. 예? 예? 생명 살려놔도 죽잖아요. 근데 영혼 구원하면 영생하잖아요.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은 이렇게 말해요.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 이게 아버지의 뜻이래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시기를 원하시느니라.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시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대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영혼 구원하는 일에 앞장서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은 정말 귀하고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들 살리려고 힘쓸 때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거예요. 예? 살리려고 하세요. 영혼, 내게 맡겨주신 영혼들 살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 영혼들을 가슴에 품고 아버 눈물 뿌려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리는 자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은 살리는 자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살리는 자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가족 살리십시오. 아멘. 자녀 살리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의 선교지를 살리십시오. 수많은 영혼들 살리십시오. 아멘. 여러분들을 통해서 모든 것이 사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함께 찬양해요. 비바람.